고당도 플랫폼. 어, 오늘 또 이 신부장 때문에, 신부장 고맙다, 야. 내가 잠깐 또 세상에 의지할 것은 내 자신 힘인데, 내가 또 남을 의지하려고 했었네. 음, 걱정하지 마. 정신 바로 차렸어. 어, 내가 야채를 이제 의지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, 그냥 이제 한 방에 오돈 베이스를 가고 싶었던 거야, 내가. 근데 그게 이제 잘못된 생각이지. 음, step by step. 응? 사이즈가 나오더라고. 그 다음에 신부장 잘하더라고. 내일부터 내가 야채 매일 갈게. 어, 걱정하지 마. 그냥 뭐 아주 과일처럼 이 정도 레벨은 아니라도 기본기는 갖고 있거든, 내가 야채. 그 다음에 나는 또 지금 이제 그 사람을 쓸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, 지금. 그래서 어, 보라하고 뭐 둔전 정도는 어, 그냥 수원에서도 백 퍼센트 된다. 어, 어, 내일 당장 내가 보여줄게. 어, 내가 잠시 어, 이제 조금 음, 나약해졌네. 어, 그 아무 걱정하지 마. 내 야채 퍼펙트하게 해줄게. 왜 퍼펙트하게 할 수 있는가 하면 뭐 지금 경기가 안 좋아갖고 엄청나게 차이 나진 않거든. 그 다음에 둔전은, 음, 둔전 보라는 그렇게 경쟁이 아주 치열하진 않아. 충분하게 수원에서도 커버할 수 있어. 내가 이제 정신 바짝 차려하고 기본 베이스 다 짰어, 전략을. 음. 어, 결국은 이제 그래도 남의 데이터를 소중히 여겨야 돼. 어, 요번에 대박하고 은가하고 붙으면서 대박이 정품을 싸게 팔고, 그 은가네는 B자를 좀 싸게 팔았거든. 그런데 그 정품을 싸게 파는 데가 이겼어. 어, 어, 그러면 정품을 싸게 팔면 수원에서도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 보거든. 어, 내가 어, 할 수 있어. 어, 이제 청양고추하고 이런 특정 부분만 안 되는데 그런 것도 예전하고 다르거든. 내가 급이 있거든. 응? 조금만 되지 뭐. 뭐, 뭐 잘, 내가 잘 쪼잖아. 어.
아무 걱정하지 마. 음. 내가 확실하게 해볼게. 음. 어, 계산 썼어. 일단은 삼촌네 베이스 잡으면서, 어, 용달도 전용으로 하나 하려고. 어. 그래서 뭐 아무 걱정하지 마. 어. 오늘 그러고 그런 말 잘했어. 나를 믿는단 말. 그렇지. 나도 다 믿어. 너도 믿고 뭐 싹 다 믿는다.
타포야, 네가 다이어트하는 여자들에게 그렇게 인기가 많다며?
믿어야지. 어.
하도 많이 팔리는
또 믿어주면 내가 또 잘하지. 어?
체지방 감소에 도움 준다는 건 알고 있어.
확실하게 있어. 어. 어, 금요일부터 일단은 야채도 보여줄게. 뭐 과일이야 뭐, 뭐, 아무 신경 쓸 게 없고, 어. 하여튼 잘해보자. 어. 내일부터 내가 확실하게 해볼게.